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를 준비해 봤어요. 여기는 원더리아 철거지인데 위험한 서커스가 열리는 곳인가 봐요. 앞쪽에 서커스 무대가 보이는 것 같고, 근데 좀 무서운 분위기인데요, 친구들. 주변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맥시멈 토마토 아까 구입해왔는데 또 얻었네. 여기 뭔가 거대한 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저 앞쪽에 조금 마녀 같기도 하고 해머를 준비하는데 여기서 뭘 다시 무기를 바꿔야겠다. 적합한 무기가 뭔지 모르지만 일단 레인저를 먼저 해볼게요. 레인저로 발사! 이렇게 가는 건가? 무기를 일단 준비하고 앞쪽에 보이는 무시무시한 마녀처럼 보이는 악당한테 다가가고 있는 커비. 우와, 무섭다. 아무도 없는데? 과연 누구일지? 커비가 지금 누구지? 근데 갑자기 무슨 빛이 나타나나 봐요, 친구들. 강철 손톱 캐롤라인이래요, 친구들. 으아, 무섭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저 손톱. 우와, 일단 손톱을 먼저 피해야 되겠는데? 잠깐, 그럼 일단 이렇게. 아니야, 잠깐만. <laughs> 레인저로. 커비가 일단 재빠르게. 우와, 무섭다. 일단 레인저로 발사! 우와! 맞춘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같이 공격받는 바람에 일단 먹어야겠다. 다시 레인저를 획득한 커비. 맞춰서, 으아, 잠깐만. 우와, 맞추고 싶은데 에너지가 별로 줄지가 않는데요, 친구들. 이거 갖단 되지가 않는다고. 그래도 일단 무서우니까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우와, 손톱이 정말 엄청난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에서 한번 공격도 해보고. 우, 무서워. 다시 레인저를 장착한 다음 멀리서 발사! 이거 갖다는 안 되겠는데. 으악, 잠깐 커비 조심히. 아, 이래서 지금 캐롤라인이 워낙에 에너지가 강하다 보니까. 우와, 맞춰야 돼. 맥시멈 토마토를 선물해줬나봐요, 친구들. 일단 도망가, 커비. 최대한 멀리 있다가, 우와, 갑자기 나타날 것 같으니까 잘 보고 준비 발사! 다시 준비 발사! 손톱으로 막나봐요, 친구들. 잠깐, 나 지금 레인저가 없었다고. 일단 맥시멈 토마토 먹어야겠다. 이러다가 커비가 에너지가 닳아서 안 될 것 같아. 일단 앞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한번 발사! 손톱으로 막을 때는 에너지가 안 다는 건가? 우와, 이대로는 안 되겠어. 커비가 일단 다시 레인저를 획득을 하고 앞쪽에서 그냥 최대한 가까이 공격하면 그래도 아까 에너지가 좀 닳았거든요. 으아, 용감하게.
다시 레인저로 다시, 으아, 다시, 다시, 으아, 마음이 급하니까 잘 쏴지지도 않고. 일단 다시 이렇게. 캐롤라인 화났다. 일단 도망가. 타워를 올라갔는데 저거 어떻게 하려는 거지? 다시 스워드로 바뀌었는데 잠깐만, 이 상태로는 안 되는데. 아니야, 이게 아니고 지금 여기선 레인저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친구들. 멀리서 지금 레이저를 쏘니까. 우와, 이렇게 갑자기 오다니. 최대한 앞쪽에서 으악 발사를 했는데 저렇게 바로 공격을 해버리다니. 안 돼. 으악, 커비 에너지가 조금밖에 없다. 안 되겠어. 일단 무조건 공격해보자. 어디서 갑자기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있다가 발사! 우와, 무서워. 우와, 엄청 날카로운 손톱으로. 우와, 잠깐만 맞춰서 발사! 커비가 최대한 기둥에 있는 캐롤라인을 맞추는 미션이 있긴 한데, 으악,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커비의 에너지가 너무 부족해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친구들. 최대한 열심히 버텨서 일단 이 무기 말고, 아니야, 잠깐만. 으악, 커비가 위험하다. 일단 피해야 되는데, 으악, 커비가 결국은 다시 왔어요 친구들. 커비가 좀 더 레인저 능력을 진화시킨다고 하는데 보스한테 도전하기 위해서 아까 레인저, 이번엔 폭탄으로 해보자. 밤으로 한번 해서 다시 결투를 해볼게요 친구들. 커비 이번엔 할 수 있겠지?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커비 이번엔 좀 잘 돼야 되겠는데. 일단 여기서 밤으로 하면 좀 공격하기가 수월할까요 친구들? 한번 밤으로 공격! 일단 밤으로 최대한 폭탄을 많이 던져 던져. 커비 계속 던지라고. 우와, 밤은 잠깐만 좀 더 능력이 커질 수 있게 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고, 저 날카로운 손톱을 먼저 피해야 된다고 커비. 밤을 일단 잃어버렸으니까 밤을 다시 주스러 획득을 하고 앞쪽으로 발사. 잠깐만, 폭탄. 잠깐만. 으아, 무섭다. 멀리서 공격을 하고 싶은데, 우와, 안 되겠다. 밤으로 계속 가까이에서 이렇게 캐롤라인에게 직접 공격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친구들. 아까 맥시멈 토마토도 주더니 지금은 주지도 않다니. 최대한 폭탄을, 다시 폭탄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도 조금 <laughs> 공격하는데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우와, 무서워. 최대한 앞쪽으로 발사!
뒤쪽에서 공격해보자. 이렇게 손톱 조심. 저렇게 손톱으로 엄청 공격을 하다가 앞쪽으로 갑자기 날아올 수 있으니까 지금 이쪽 좋아. 잘 피했고 커비 잘했어, 잘했어. 이대로 가면 그래도 아까보다 캐롤라인의 에너지가 좀 더 많이 달아있는 것 같으니까 최대한 힘내서 열심히 폭탄 공격. 화났다, 화났다. 이제 아까처럼 기둥으로 또 올라가겠죠, 친구들? 최대한 공격을 피하기 위해 잘 보고. 우와, 무서워. 저 위쪽으로 과연 밤을, 오, 안 돼. 이렇게 옆에 가까이 온 만큼 밤으로 좀 더 공격을 하다가, 으아, 깜짝이야. 다시 이쪽으로, 으아, 발사를 저 앞쪽으로. 어디 갔어? 밤을 던졌는데 지금. 우와, 여긴 밤으로도 좀 어렵네요, 친구들. 커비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밤이, 으아, 열심히 터뜨리고 있어. 조금만 더 노력을 해서 아직까진 커비의 에너지가 아까만큼은 달지 않았지만 좀 아슬아슬하니까 침착하게. 으아, 안 돼, 안 돼. 밤 놓쳤다. 안 돼. 지금 다시 또 공격을 할 테니까. 잘했어, 커비. 이번엔 소드로 공격이다. 뒤에서 공격하는 커비. 일단 도망가. 캐롤라인의 뒤에서 공격 받아라. 이제 에너지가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친구들. 이렇게 캐롤라인에게 최대한 가까이 가서. 좋아. 됐다, 됐다. 우와. 소드로 마지막으로 캐롤라인을 물리쳤어요, 친구들. 캐롤라인이 쓰러졌어요, 친구들. 우와, 어렵게 캐롤라인 이겨서 지금 앞쪽에 웨이들디가 있고, 일단 지도 펜슬 드릴의 설계도를 획득했고, 찾았다. 웨이들디를 구출했어요, 친구들. 커비가 용감하게 성공. 친구들, 커비가 용감하게 캐롤라인을 물리치고 지금 다시 새로운 곳이 열릴 것 같아요. 여기는 위험한 서커스 쇼였고, 지금 옆쪽에 또 뭔가 천막에 불이 켜졌고, 과연 뭐가 열릴까요? 친구들, 지금 커비가 웨이들디 마을로 다시 왔는데 방금 캐롤라인을 물리쳤더니 마을이 좀 더 커졌대요. 그리고 뽑기 기계 2가 생겼다고 하니까 한번 가봐야겠다. 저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싸웠던 라이벌들과 배틀 승부, 호화로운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콜로세움이 오픈되었대요, 친구들. 그렇다면 한번 콜로세움이 세워진 기념으로, 오, 무섭다. 결투를 한번 펼쳐봐야 되겠죠?
좋아, 바로 가보자고 커비. 드릴 능력을 진화시킬 수 있게 됐는데 일단 지금 스워드가 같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니까 스워드로 한번 우선 콜로세움으로 올라가려면, 이쪽 근데 잠깐 잠깐 커비 아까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써서 먼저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맥시멈 토마토로 지금 구입해서 바로 먹어볼게요. 네, 지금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가게에서 먹기를 선택한 다음 맛있게 맥시멈 토마토를 먹고 있는 커비. 에너지를 듬뿍 채우겠죠? 우와, 배부르다. 맛있게 먹은 커비가 지금 에너지가 엄청 많이 찼어요 친구들. 이제 다 먹었으니 콜로세움으로 가보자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계단을 올라서 아하, 여기는 지금 친구들 그동안에 찾았던 웨이들디의 개수만큼 뭔가 잠겨있는 게 열리는 곳인가 봐요 친구들. 아하, 이렇게 이쪽. 여기도 그럼 아직 못 들어가는 건가? 잠깐만 한번 물어볼게요. 콜로세움 접수처인데 여기는 연달아 나타나는 보스들이랑 뜨거운 배틀을 즐길 수 있는 곳이래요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호화로운 보상을 획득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메타나이트 씨도 있다고 하는데 이 수행을 위해서 참가한다는 모양인데 굉장히 유명한 친구인가 봐요 친구들. 일단 잠깐 둘러보고 다시 올게요. 접수는 다음에 해보고. 이쪽으로 오, 떨어진다. 아까 여기 뽑기 새로 생겼던 뽑기 기계에서 한번 뽑기를 뽑아볼게요 친구들. 버전 1에 있었던 뽑기도 먼저 한번 돌려주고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하, 웨이들디 인형인가봐요 친구들. 구속 웨이들디들 지금 아이템이 생겼고, 아니 또 돌렸다. 버전 2를 했어야 되는데 한번 더 돌렸네요. 이번엔 과연 뭐가 나올죠? 이번엔 화살표 간판을 획득. 좋아, 이번엔 이쪽 옆쪽으로 이동해서 버전 2의 뽑기를 돌렸더니 이번엔 과연 뭐가 나올지. 우와, 이번엔 깜짝 에일리언 보드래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